안녕하세요, 송찍입니다. 오늘 아침은 찹싸루니를 먹을 거예요. 보성녹차 맛을 꺼냈습니다. 냉동실에서 바로 꺼냈고 전자레인지에 이 분간 돌려줍니다. 스프레드가 주룩주룩 흐르네요. 먹기 좋게 반으로 잘라줍니다. 정말 맛있어 보이죠? 그 다음 머드스콘의 단호박 비밀을 먹을 거예요. 냉동실에서 꺼낸 상태라 아직 단단해요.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같이 먹을 사과와 요플레도 같이 준비해줍니다. 제일 간편한 식사예요. 에어프라이기에 백팔십 도 오 분 정도 구워줬어요. 윗부분이 살짝 탄 것 같아서 다음에는 시간을 좀 줄여야겠어요. 이제 먹기 좋은 사이즈로 반으로 잘라줍니다. 위에 호박씨가 콕콕 박혀있는 게 너무 좋아요. 짠! 정말 밀도가 높아 보이죠? 선물 받은 귀여운 아보카도 그릇에 담아줍니다. 단백질 보충을 위해서 요거트 위에 햄프씨드도 뿌렸어요. 어, 오잉, 택배가 왔네요. 어떤 택배가 왔을까요? 아이스팩을 꺼내고 돌돌돌돌 포장지를 벗기면 패션후르츠 청이 나왔습니다. 친구가 카카오톡 선물하기를 통해서 저한테 보내줬어요. 자, 제가 또 패션후르츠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고맙다는 말 전하고 싶네요. 선물 받았으니 바로 먹어봐야겠죠?
저는 씨그램 플레인 탄산수를 준비합니다. 플레인 맛, 라임 맛, 레몬 맛이 있는데 저는 패션후르츠 본연의 맛을 해치지 않기 위해서 플레인 맛을 선택했어요. 탄산수는 영 칼로리라서 사이다보다 훨씬 건강에 좋답니다. 요즘 밖에 나가질 못하니까 집에서 홈카페 분위기를 내어봅니다. 정말 상큼하고 맛있을 것 같아요. 얼른 먹어봐야겠어요. 동생도 비주얼을 보고 한 잔 저에게 주문했습니다. 동생을 위해 열심히 만들어 볼게요. 진작에 말했으면 이렇게 또 여는 일이 없을 텐데. 아, 그리고 위에 실리콘으로 덮여있는 게 정말 센스가 좋더라고요. 씨앗이 위에 둥둥 떠 있어서 잘 섞어줍니다. 그 다음에 적당량을 컵 위에 부어주세요. 그 다음 마찬가지로 탄산수를 쪼르륵 부어줍니다. 여러분도 시원한 여름 되세요. 다음날 아침으로 요거트를 먹어줍니다. 요거트 적당량 위에 저칼로리 벨라잼 딸기 맛을 섞어줄 거예요. 이렇게 같이 넣어주면 맛있는 딸기 요거트가 완성된답니다. 수저로 휙휙 저어줍니다. 이렇게 하면 간단한 딸기 요거트 완성! 닭가슴살도 같이 먹으려고요. 먹기 좋은 크기로 쓱싹쓱싹 잘라줍니다. 이거는 냉동 상태에서 조금 해동한 상태예요. 전자레인지로 했습니다. 미끌미끌 닭가슴살. 이거는 간장과 알룰로스를 섞어서 만든 소스입니다. 그리고 에어프라이기에 다 구웠어요. 그래서 소스와 찍어서 먹을 거예요.
저 포크 선물 받았어요. 너무 예쁘죠? 스테이크 썰듯이 닭가슴살을 썰어줍니다. 그리고 딸기 요거트 위에 반숙 계란을 올렸어요. 은근히 요거트랑 계란이 잘 어울리더라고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머드스콘에서 그릭 요거트를 한번 주문해봤어요. 오늘 처음 먹어보는데 정말 기대됩니다. 와, 정말 꽉 차있어요. 그리고 엄마가 드디어 <laughs> 아이스크림 스쿱을 사주셨어요. 예, 진짜 너무 좋아요. 꾸덕꾸덕한 소리 들리시나요? 한 스쿱 퍼서 올려줍니다. 짜자잔. 그리고 말차 초코칩 스콘도 같이 먹을 거예요. 오늘은 머드스콘 파티. 이거 정말 너무 맛있어요. 위에 초코칩이 정말 맛있습니다. 뜬금없지만 오이도 같이. 이것은 옐로욜로 카카오칩입니다. 이번에 올리브영에서 세일하길래 딱 구입했죠. 정말 품절 대란이 일어난 상품입니다. 내용물은 이렇고요. 짠! 크게 보여드릴게요. 정말 바삭하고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한톡 순삭이 그냥 나온 말이 아니에요. 하나 먹다 보면 다 먹어서 공부할 때 옆에 두고 오물오물 하나씩 먹어줍니다.
이렇게 길쭉하게 생겼고 진짜 바삭바삭하고 맛있어요.
모양은 이렇게 길쭉하게 생겼고 진짜 바삭해요. 여러분도 기회 되시면 한번 드셔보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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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좋다. 아, 진짜 맛있다. 음.
오, 대박! 제가 대왕 크기를 발견했어요. <laughs> 제 둘째 동생이 원주에서 마카롱을 사왔어요. 패키징이 정말 예쁘죠? 우와, 진짜 너무 예뻐요. 이 마카롱은 원주 바바스 커피에서 구입했대요. 여기 인스타 주소 참고하세요. 동생들에게 패션후르츠 에이드 두 잔이 주문 들어왔어요. 얼음을 퐁당퐁당 넣어줍니다.
동생은 달달하게 먹고 싶다고 해서 칠성사이다를 부어줍니다. 쪼르르르 부어줍니다. 이번에는 탄산수를 넣어줄 거예요. 탄산수 종류가 시중에 정말 많잖아요. 그런데 저는 씨그램이 제일 좋더라고요. 그런데 양이 부족해서 이번엔 트레비로 넣어줍니다. 사실 둘 다 맛있어요. <laughs> 아, 그리고 플레인 말고 레몬 맛을 넣어주면 좀 더 상큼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청을 흔들어줍니다. 이제 그만 섞어도 될 것 같은데 <laughs> 계속 흔드네요. 뚜껑을 열어주고 후르츠청을 듬뿍듬뿍 넣어줍니다. 집에서 먹는 거니 아낌없이 팍팍 넣어주세요. 수저로 잘 섞어줍니다. 이렇게 하면 집이 곧 카페가 돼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